왕대추입니다. 왕대추를 말렸는 겁니다. 왕대추, 건대추죠. 경산에서 농사 짓는 겁니다. 경산에도 복조대추가 많거든요. 많은데 또 여기 사면 또 왕대추 농사 짓는 겁니다. 요거 5kg 단위로 팔고요. 키로의 가격은 15,000원입니다. 그럼 5kg 이상 판매합니다. 택배비는 없습니다. 그럼 5kg, 6kg, 7kg, 8kg 이렇게 계속 판매합니다. 수량은 한 80kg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당도는 제가 먹어보니까요. 당도는 좋아요. 제가 먹어볼게요. 이런 거요. 먹어볼게요. 당도는 엄청 좋아요. 생각보다는 답니다. 제가 연락처하고 남겨놓겠습니다. 주문하시면 됩니다. 전국 택배 가능합니다. 제주도는 택배비가 한 3,000원 추가됩니다.